좀 많이 잡으셨습니까, 사장님? 아유, 많이 잡았네? 와, 이 정도면 됐지 뭘요? <laughs> 와따, 해삼 잡아서 그냥 바로 떠드시네.
아, 맛이 기가 막히잖아요.
네, 기가 막혀요?
응, 응.
해삼? 아이고.
이거 이거 더 좋은 게 어딨어, 이거.
아, 아 이럴라고 오는 거지, 저한테. 그죠?
네.
야, 해삼 진짜 맛있게, 맛있게 드십시오.
맞아, 오늘 저녁 이게 이거지.
양 많다. 아유, 많이 잡으셨네. 좀 자그마한 거는 손질을 다 방생합니다. 아유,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큼지막한 것만 셋, 여섯, 아홉 마리 그냥 싹 그냥 깐 쌈박하게 그냥 잠깐 잠깐.
우리 한 마리 줬다고 큰 거.
아이, 아이고, 많이. 오늘 횟거리를 하셨습니다. 오이 아이. 우럭은 몇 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? 어우, 광어 두 수에 우럭은 몇 수예요?
울어?
응.
한 삼십 수?
왔다, 많이 잡았다.
사장님 나이스. 들어봐요. 오오오, 두 마리, 두 마리, 쌍거리, 쌍거리, 쌍거리. 유후. 나이스. 오, nice, nice, nice. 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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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오, 떨구면 안 돼, 떨구면 안 돼. 와! 이야, 풀어봐요, 낚싯대. 풀어봐. 풀어, 풀어, 풀어. 낚싯대 풀어. 사장님, 낚싯대 풀으라고. 풀으라고요. 겁내 크다. 잡아봐요. 들어봐, 들어봐. 와, 나이스. 진짜 크다. 사장님 얼굴보다 더 커. 와, 우리 사장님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쌍거리. 우후, 들어봐요. 우리 사장님 나이스. 나이스.
그리고 뽑은 거는 뭐 미끼.
들어봐요. 나이스.
예, 올라와요. 예? 아니요, 대가리부터 넣어야 돼. 뭐야 이거 줄.
그냥 가봐, 가봐.
아이씨. 안 보여. 아이씨.
놓치면 알아서 해.
오케이, nice. Nice. 오케이. 자, 가지고 갑시다. 다 오셔. 바닥 조심하고. 좋아, 좋아. 이제 나올 시간인가 보다, 광어가. 아, 왜 이렇게 무거워, 이거? 어? 무거워, 찌 까는 게. 무거워.
에이, 아, 또 빵이 엄청 좋네. 어? 빵이 엄청 좋아. 좋아, 좋아. 아하, 나이스.
나올 것 같더라.
뭐야? 어, 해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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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삼. 해삼, 천천히, 천천히. 와, 졸라 크다. 와, 해삼, 해삼, 해삼. 우후.
해삼이 올라왔어.
뭘 치는 것도 없이 그냥 사장님, 술안주 하세요, 술안주. 예. 술안주, 와, 엄청 커. 와, 이만해, 해삼.
오, 코 사이즈. 나이스. <laughs> 예. 와, 사이즈 괜찮네. 와하하, 나이스. 오호, 나이스. 나이스. 오, 수정식당 사장님, 나이스. 나이스. 아, 들어봐요.
들어가야 된다.
음, 멋있어. 멋있게, 멋있게, 멋있게. 에헤이. 멋있게. <laughs> 오, 오, 수정식당 사모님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먹었네.
뭐 맞자 지가.
나이스. 어, 넷.
이렇게. 삼십오.
삼십오네.
삼십육, 삼십육까지 가겠다. 삼십오.
삼십오.
와.
오복 있다. <laughs> 오늘만.
오늘만 그래, 오늘만.
<laughs> 잘 뽑아내네. 나이스. 잡은 게 어디예요? 나이스. 오, 사장님, 나이스. 와, 씨알 좋네. 나이스.
아이고, 너 처음 잡았어.
<laughs>
야, 이게
엉켰어요?
색깔 나오잖아.
나이스. 사장님, 나이스.
아이고, 한수 하셨습니다. 좋아요. 오늘 첫 수입니다, 오늘. 배, 석배 타고 첫 수. 오케이, 좋아. 괜찮았어. 이거 좋아. 오케이. 자, 뒤로. 쌍거리였어? 어, 쌍거리. 뒤로 빼. 어, 뒤로 빼, 사장님. 금방 감고. 쌍거리. 아이고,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쌍거리 하셨네.
입니다.
축하드려요.
앞으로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풀어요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풀어.
예.
낚싯대가, 봐봐, 사장님. 여기 끝에까지 감았잖아. 이게 감으면 안 돼. 어느 정도만 감아놓고 줄을 잡고 앞으로 당겨야 돼요. 낚싯대 부러져요. 오케이, 나이스. 좋아, 좋아. 첫수. 어, 첫수 치곤 괜, 에헤, 괜찮다. 그 정도면. 오케이, 중치 성공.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 뭐 달았어요, 사장님? 새우?
천천히 올려봐요. 광어일 수도 있어, 광어. 천천히 부드럽게. 드랙 좀 풀었어요, 사장님? 오케이, 우럭 크다. 우럭 큰 거다. 오케이, 나이스. 뒤로 쭉 빠져주시고. 자, 천천히. 오케이, 나이스. 내리세요, 사장님. 오케이, 좋아, 성공. 사장님, 여기 포즈. 오케이. 구멍치기 간간히 올라와요. 이분이 지금 일곱 마리째 오전에.
아,
지금 몇 시에요? 아홉 시 좀 넘었나? 일곱 마리째.
물때가 아침에 잡아요.
아, 사장님 나이스예요. 큰 거 잡으셨네. 오케이, 구멍치기. 오케이, 나이스. 천천히 올려보세요. 아이고, 좋다. 아, 오케이, 좋아. 오늘 좌대 처음 오셨대요. 큰 거 한 마리 잡으셨네. 사장님 축하합니다. 어, 나이스. 역시, 예? 구멍치기 하신다고 진짜 해버리네. 아, 나이스. 역시 잘 잡으셔. 연속 두 수째 구멍치기. 엄마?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천천히 오세요. 아이고, 사모님 나이스. 연속 세 마리. 야, 잘 잡는다. 연속 세 마리. 제대로 한 마리 나왔습니까요?
<laughs> 아, 예, 찍으시려고요?
아, 사이즈도 괜찮네. 네, 아이고, 나이스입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아이고, 빠져버렸네.
아이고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아유, 괜찮습니다. 우후, 좋다.
역시 저 자리가 있어.
이야, 와, 아, 이런 참 트실하다, 트실여.
사이즈가 꽤 큰데, 이거.
사이즈가, 예, 사이즈가 상당히 트실해. 바닥에서 물었어요?
예.
또 한 마리 어디서 갖고 왔네? 어, 좋아, 좋아. 요야, 웜이 화려하다. 아이고, 내림낚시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
아까보다 저건데.
오케이, 좋아요.
<laughs>
예? 구멍치 잘 나온다. 야, 오케이, 나이스. 오늘 이빠이 잡자. 예? 구석에서 또 한 마리 또 어디서 딱 건져 오십니다. 예? 아이고, 좋아, 좋아. 아이, 좋아, 좋아. 나왔다. 가자, 달려라. 갑시다. 우와.
얘도 왔어.
두 마리 다?
어, 여기도 왔어.
아, 기다려봐요. 한쪽에서 걸릴 수도 있어서 천천히 올려봐요. 걸렸어. 한쪽 풀어줘요.
아, 걸렸네.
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 거기 풀어줘. 풀어줘. 줄 풀어줘. 천천히 올려봐요. 어, 오케이. 아직 안 엉켰어. 와, 옆으로 쨘다, 이것도. 천천히, 천천히. 드랙 좀 풀어줘. 드랙, 오케이. 됐다. 좋다, 좋아.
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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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잠깐만.
조금 있다가 나한테도 교체 그러면 빨리 와야 돼요.
네. 아, 야, 야, 야. 이렇게 잡으셨네? 아자, 아자, 아자. 이만큼 잡으셨네. 셋, 셋, 아홉 개. 작은 거는 방생하시고요. 또 광어, 광어. 광어, 광어. 어, 어, 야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커요? 오케이, 오케이. 찍어줄게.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 예. 오, 크다. 커, 커, 커. 오, 크다. 천천히, 아, 천천히, 천천히.
알았어, 천천히. 크다, 크다, 크다. 아까보다 더 크다. 오, 크다, 크다. 맞아, 맞아.
나이스! 나이스! 좋아, 좋아.
아, 이 배가.
또 걸렸어? 저거, 저거! 또, 또, 왔어, 왔어, 왔어.
저도 왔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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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빨리, 빨리.
갑프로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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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우와! 와, 이거 뭐야? 아씨. 감았어, 지금. 기다려.
물긴 물었어요?
네. 이거랑 엉킨 건가?
그랬나 보다.
이거랑 엉킨 거 같은데, 봐봐.
아, 맞다. 엉킨 거야, 엉킨 거. 맞아, 엉켰어.
또 볼 거야, 이거. 아, 맞아, 엉켰어. 내려놔.
엉켰어, 엉켰어.
오케이. 나이스!
나 오늘 두 마리. 두 마리. 이거 영상 이제 끄세요. 이거 잘해. 떨어져.
광어 두 마리째 축하드립니다.
아, 이거 끊어야 되겠네.
네, 또 끊어야 되죠? 아, 좋다. 좋다. 아까 좀 더 크네요.
네.
오케이. 아, 이렇게 깔끔하게 두 마리. 아, 좋아, 좋아.
오늘은 골프장 승! <laughs>
광어 잘 나오죠? 네. 한 마리 더.
조심해요.
아직 두 시간 남았으니까 한 마리 더. 쓰리광어 갑시다. 삼 점은 나야지. <laughs> 빨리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아, 나이스.
아, 아.
어, 좋아, 좋아. 쓰리광어. 쓰리광어 가자. 뭐야, 우럭이야? 아이고, 우럭 크겠네. 우럭 크겠어.
아야.
쌍, 뭐야? 우럭, 우럭. 오케이, 우럭.
아, 아.
우럭이 어디요? 와, 크다, 우럭.
나 이만한 거 잡아.
지금 대바람 붙어서 우럭 한 개. 기가 막히게 한 마리 또 올라왔다. 이거 씨알 좋다. 야, 어초에서 박았는데 꺼내셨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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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휴. 이게 밥, 밥 먹다가 뭔, 뭔 난리요.
Nice.
좋아. 자, 찌낚시. 오늘 조황이 나쁘지는 않은 수준. 평시 수준. 따박따박 한 마리씩 나와요. 어이구야, 힘 쓰는데요? 어, 힘써. 어, 커. 어, 힘써, 힘써. 오, 나이스. 이십 한 팔 되겠습니다. 빵빵하게.
이 정도 나와요. 삼자가 안 돼.
자자자자자. 따란 따란. 아이고야. 아하. 손맛을 봐주기 위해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야타. 아, 야, 아닌데? 지금 수심 한 십사 미터 나올 것 같은데? 착수하자마자 바로바로 물어버리네. 오케이. 이것도 한 이십칠. 근데 빵은 좋네. 애들이 살쪄갖고. 아, 이거 괜찮다, 이거는. 살 좀 있네. <laughs> 살 좀 있어.
아야야.
아야야. 좀 커요? 이번에? 쉴 새 없는 찌낚시의 입질. 연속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네. 지금 거의 몇, 몇 타였어요, 연속? 연속 삼 연타. 조금. 어이구야, 이거 이십칠, 팔. 아이고, 사이즈 좋어. 저저저저. 예, 오늘 꼴등으로 들어오신 분인데 벌써 이만큼 잡았네?
예, 그만 잡으려는데 계속 잡아.
한, 여덟, 아홉, 아홉 마리 잡았어. 금세. 오따야. 아하. 지금 사 연타. 그냥 넣으면 그냥 물어. 그냥 넣으면 물어. 아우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엘보 걸리겠습니다.
어, 이 사이즈 괜찮은가? 아이고, 아이고, 그저 그렇네, 사이즈가. 어허. 아하. 찌낚시는 시간이 되니까 연속으로 나오긴 하는데, 음, 좀 작네, 저거는. 어우, 좋다, 사이즈. 어이구. 야, 오, 이십구? 삼십? 될라나요? 이십구?
이십팔.
오, 많이 잡으셨네. 고기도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 정도. 어, 저 사이즈 나왔네. 됩니까? 팔. 돼요? 안 돼요.
아니에요. 제가 이제 이십팔 정도까지 가면 이십팔쯤 되는데.
오, 어. 아, 방생용 광어가 나와버렸다. 아, 이거 방생용 광어. 와, 도다리인 줄 알았습니다, 사장님. 아이고, 귀엽다. 방생. 요거는 현재 찌, 찌 전문으로 하시는 조사님 조카. 이렇게 몇 마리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한 열두 마리, 열세 마리 정도 되겠네요. 찌 전문, 찌낚시. 어, 천천히 가보세요. 천천히. 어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와호! 나이스! 아, 이거 괜찮다. 사이즈 괜찮아. 예.